할렐루야.
아멘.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합시다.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아, 오늘 이 단위에 서기까지 에, 많은 것을 준비하고 기도하고 어, 올라왔습니다. 아, 제가 어, 사, 아, 오십삼 년째 지금 현장 전도를 하는 걸 예, 여러분 지금 드린 그 한 페이지에다가 압축해서 예, 이 전도책 백오십삼 권을 읽고 어, 내 가족 전도 책 네 권을 거기다 수록한 것을 함축해서 거기다가 넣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예, 저는 전도자입니다. 전도자. 아, 그래서 이 짧은 한 시간이지만은 오늘 내 일생을 걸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은 오늘 이 한 시간이 전도의 길로 열려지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한 장 제가 한 절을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성경 가져오신 분들은 한 절이니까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되리라.
할렐루야.
아멘.
우리 예수를 잘 믿는 저와 여러분은 우리 일생을 통해서 예수의 증이 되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 그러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이런 성령이 임하면은 문제 해결이 됩니다.
아멘.
아멘.
출애굽을 하기 할 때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했던 그 이스라엘 민족을 모세 한 사람을 통해서 이끌고 홍해수로 하지 않습니까? 그 태산 같은 거기 문제가 있었단 말이죠. 홍해수를 어떻게 건널까요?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그 홍해수 깊은 물 가운데 신작로, 아스팔트, 고속도로를 우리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룻밤 사이에 하나님께서 나온 그 바람이 계속 몰아쳐가지고 그 홍해수를 갈라놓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아멘.
문제 해결은 성령 충만 받으면 문제 해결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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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일생을 통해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문제가 있습니까? 그 문제가 해결받는 해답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어떻게 성령을 받을까요? 여러분, 성령 받는 일이 중요하거든요. 하나님의 큰 일은 성령을 받는 일이에요.
아멘.
믿습니까?
아멘.
네, 성령 받는 일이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또 바울과 요한이 예루살렘에 내려갔을 때 안수를 했더니 바로 즉석에서 성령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이 장 사십팔 절은 베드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아멘.
죄사함을 얻으라.
아멘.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아멘.
믿습니까?
아멘.
성령을 받아야 돼. 제가 이십 대 초반에 여의도 수목교회를 갔어요. 천구백칠십칠 년이니까요. 굉장히 오래전이잖아요. 그때 여의도 수목교회 성령 대망회를 가가지고 뜨거운 성령을 받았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바로 전도자가 되더라고. 할렐루야.
아멘.
전도자가 됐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전도자가 되기 위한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저는 서울시 교육청에 공무원으로 있었거든요. 하나님이 저를 쓰기 위해서 많은 연단을 또 훈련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오기까지는 많은 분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한 영혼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돼서 영원한 천국 시민으로 살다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 잘했다 칭찬받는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를 받았던 그 주인공처럼 여러분이 그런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수동기도 원장의 이태희 목사님, 우리 오모리 그 집회 때 그 우리 강사를 모셨잖아요. 그분이 그 얘기를 하시잖아요. 그 병원 응급실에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어제 어떤 사람이 죽어나오고 또 옆에 있는 네 명이 죽어가더랍니다. 이번은 내 차례다는 거예요. 구사일생으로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내보냈잖아요. 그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씀, 내가 하나님 앞에 가면은 아무것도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뭘 했는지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더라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가족 세트 전도, 여러분이 가족이 다 구원받는 일, 할렐루야!
아멘.
우리 가족부터 구원시키는 거예요. 이 일을 했다면 하나님께서 칭찬하실 겁니다.
아.
잘했다. 칭찬받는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열 개를 만들었고 네 개를 만들었던 그러한 상급받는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그래서 저는 먼저 제가 어, 수많은 세월 동안 전도, 현장 전도를 하면서 했던 것을 최초로 오늘 공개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최초, 최초요. 예, 여러분 자 먼저 보시겠습니다. 예, 예, 박영수 목사가 말하는 현장 전도법, 개인 전도 요령, 가족 세트 전도의 현장 수칙이 있습니다. 맨 처음에 할 일은 뭡니까? 전도 나가기 전에 먼저 기도로 준비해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 보면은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권세와 이 세상의 어두운 세력과의 전쟁이라고 했어요. 어두운 영들과의 전쟁이에요, 전쟁.
아멘.
그렇기 때문에 기도로서 우리 죄를 다 회개하고 성령 충만 받고 나가면은 원수 마귀들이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떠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를 방해하는 방해꾼이 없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제가 시킨 대로 하면 돼요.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들은 오늘 전도왕이 되는 거예요.
아멘.
믿지 않는 영혼 구원할 수 있는 전도의 길, 베드로가 예수님이 칭찬했대요. 내가 천국 키를 줄 테니 내가 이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이 땅에서 뭐지 풀면은 하늘에서 풀어주는 천국 키를 여러분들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 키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이에요. 영접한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주십니다.
권세를 주십니다. 이 말씀이 전도의 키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영접기도 하기 전에 요한 일 장 십이 절을 딱 던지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는 권세를 주십니다.
아멘.
이 세상에서 공든탑을 아무리 진시황제가 천하를 다 통일하려고 했던 그가 그런데 아무 업적을 얻었다 할지라도 영혼구원이 안 된다면 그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성경은 전체가 어떻게 되어 있어요? 예수 복음의 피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고 영원한 천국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믿습니까?
아멘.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게 하느냐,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믿습니까?
아멘.
그래서 먼저 우리가 성령 충만께서 기도로 준비하시고, 기도를 세 시간 하면은 능력이 임합니다. 할렐루야. 물론 더 많이 하면 더 좋습니다. 세 시간 기본은 하셔야 돼요. 전도 나가기 전에 새벽 예배 나와서 세 시간 정도 기도하고 나가면은 영적인 전도에서 우리가 압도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 방문 전도시 우리 전도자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자세가. 여기 지금 제가 열네 가지로, 열여섯 가지로 써놨는데, 예, 그 중에서 더 중요한 것은 한 영혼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아멘.
옆에 사람 얼굴 보시면, 자, 한 영혼을 사랑합니다.
한 영혼을 사랑합니다.
원수 같은 마음을 갖고 있으면요, 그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요. 전도가 안 돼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 거지. 너희도 세상에 나가서 사랑을 베풀어라. 믿습니까?
아멘.
사랑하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따라합시다. 사랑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사랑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우리 아버지가, 우리 동생이 지옥행 열차를 타고 낭떠러지는 불이 붙은 그 열차가 떨어지고 있는데 바라만 보고 있지. 그럴 사람 없어요, 여러분. 지옥행 열차를 타고 지금 달려 들어갔는데 그것을 쳐다만 보고 있겠습니까? 뛰어들어가서 그 열차를 구원의 방주로 옮겨주는 것이 전도인 것입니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사랑하는 우리 목회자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사랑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복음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 출발.
아멘.
땅 밟기가 있습니다. 새벽에 땅 밟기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여리고성을 돌 때 일곱 바퀴, 마지막에는 또 일곱 바퀴를 돌았지 않습니까? 이른 새벽에 나가서 동네를 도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동네를 도는 거예요. 새벽에.
제가 또 동네 땅 받기 하다가 약수터에 물, 물 들어갔어요. 새벽에요. 하늘 쳐다보는 여자가 있었어요. 맛이 간 여자. 신발을 벗고 비 오는 날이면 맨발로 다녔던 여인이었어요. 저는 처음 만났는데 이십 년 동안 그렇게 한 여인을 만난 거예요. 하늘 쳐다보고 히 웃고 있는데 몸이 으쓱해져 으쓱해져. 그 영향에서 요한일장 십이 절 전했어요. 새벽 시간에 약수터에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하나님의 자녀는 권세를 주십니다.
아멘.
자매님도 이 시간 예수를 영접하면 사람답게 살 수 있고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아멘.
머리에 손을 확 얹어가지고 영접하고 히 웃으면서 따라하더라고. 할렐루야. 그분을 슬슬 꼬셔가지고 저희 교회로 데리고 왔습니다. 아침 이른 시간이에요. 그리고 둘이 앉아서 주기도문 기도했어요. 할렐루야.
아멘.
자매님 이 기도 같이 하십시다. 주기도문을 성경 제가 펴놓고 같이 손가락을 짚어가면서 읽으면서 삼 개월쯤 되니까 그 여인이 완전히 회복이 되고 치료가 됐어.
아멘.
그리고 밤잠이 안 오니까 자기는 새벽마다 가서 빌라마다 돌아가면서 전단지 칠천 장을 돌렸는데 열세 명이 왔어.
아멘.
전단지만 돌려도 역사가 일어나더라고요.
아멘.
우리 교회 최초 전도왕이었어요, 그분이요. 할렐루야.
아멘.
성도가 나왔다 이 말이요. 어느 장로 안수집사 권사가 되더라도 일 년 동안 단 한 사람도 전도를 하지 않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남들이 쳐다보면은 다 피해버리고 그랬던 한 여인이 치료가 됐어. 새벽마다 전도자가 되더라 이 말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 남편이 저에게를 찾아왔어. 고맙다고 인사를 왔어. 그리고 그분은 목수일을 하는데 일당 때문에 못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김진영 씨를 사랑합니다.
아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가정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오든 안 오든 우리 가족도 양육교재 스물네 통의 편지가 있거든요. 그 편지를 계속 반복해서 보냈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 남편은 십이 년 육 개월 만에 왔어.
주여.
여러분, 천육백 통을 보내서 내가 계산해 보니까요, 한 영혼이 하나님 앞에 왔다면은 내 일생을 바쳐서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는 거예요. 한두 번 보내다가 쇼자 붙으면서 보내지 말라고 하면 그냥 다 끊어버리잖아요. 한 달쯤 끊었다가 다시 보내. 할렐루야! 믿습니까?
아멘.
모든 비결을 다 갖고 있어요. 오십삼 년 동안 현장 전도 했잖아요. 뭐든지 안 해봤겠습니까? 이 부족한 종을 하나님이 쓰셨어. 할렐루야!
아멘.
지금 이 시대에 안 된다는데 현장에 나가면 역사가 일어나거든요.
아멘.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 저도 세 시간 기도 안 하면은 꽝이에요, 꽝. 기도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쓰신 거예요.
아멘.
옆에 사람 얼굴 보면서 자, 전도하기 전에 기도로 무장합시다.
전도하기 전에 기도로 무장합시다.
두 번째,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가라요.
아멘.
다시 얼굴 보시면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전도합시다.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전도합시다.
그 딸이 나와요. 그 사이가 나와요. 가족이 세트로 나오는 거예요.
아멘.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설교 백 편 들은 것 중요하거든요. 근데 거기에 예수 보혈의 피가 없고 복음이 없다면은 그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자기 자랑이나 무슨 역사 아, 필요 없어요. 복음이 들어가야 돼요. 복음이.
아멘.
강찬남 총장처럼 필리핀에 가는데 영어로 막 복음을 얘기해보니까 그 현지 최고급 되는 지금 말하는 총회장급 되시면 바로 구월 달에 와서 세미나를 해달라고 고급 언어를 써서 영어로 탁 던져주니까 놀래불더라고. 할렐루야.
아멘.
그 다음부터 존경하는 마음이 생기더라고 제가.
<laughs> 아멘.
할렐루야. 저분만 보면은 세계를 움직이는 사람이다. 얼마나 겸손한지. 우리 고모리 갔을 때 막 그 현수막 다 달고 땀을 빡 벌리면서 하시잖아요. 나는 그거 봤을 때요 다른 거 볼 거 없어. 하나님이 있는 믿음을 보이더라 이거예요.
아멘.
내가 특정인을 지적해서 좀 죄송합니다만은 하기 때문에 내 눈에 띄었다 이거예요. 여기 여기 장로님 보세요. 몸으로 실천하신 분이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뭔 사람이 자기 자랑하고 자기 이름 안 올리고 얼굴 안 나오면 막 성질 내고 그런 걸 많이 봤거든요. 얼굴 나온 게 무슨 필요 있어요? 예수 복음이 들어가야 된다 이거예요.
아멘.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아멘. 우리 목회자들부터 예수 복음을 전해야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제 출발할 때, 예, 세 번째는 예, 땅 받기, 예, 땅 받기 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람 낚는 어부로 세우셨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어부가 어디를 가요? 고기 잡으러 가지요. 할렐루야.
아멘.
오늘 고기를 잡으러 가는 심정으로 복음을 가지고 나가면 많은 물고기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방문한 집에 들어가기 전에 할 일이 있어요. 어느 집에 가든지 그 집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성경은 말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나올 때 먼지나 다 털어버려야겠어. 그래서 아파트 제가 전문가예요. 한 일만 세대는 찾아갔어요. 지금까지 이렇게 아파트 전 예수님의 권세로 하잖아. 지금 우리 전도가. 아파트 거리에 손 놓고 기도해요. 다른 아파트 전도하고 달라요. 우리 전도하는 법은 예수님의 권세로 하는 거예요.
아멘.
아파트 문에 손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명하는 거예요. 이 가정을 묶고 있는 불신앙의 세력은 묶음을 놓고 뛰어갈지어다.
아멘.
묶음을 놓고 떠나가라 명령을 해요. 명령이 들어요. 예수님이 말씀을 선포할 때마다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귀신이 쫓겨나가고, 할렐루야.
아멘. 아멘.
중병자가 일어나고, 예수님 말씀을 선포할 때마다 믿기만 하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믿습니까?
아멘.
그 아파트는 그 손놓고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이 아파트 가정을 묶고 있는 불신앙의 세력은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띵동 안에서 누구시유? 그래. 평내 스무 개 전도하세요. 됐어요. 그건 안 돼요, 여러분. 그럴 때는 우리가 방법을 써야 돼요. 네, 아래층에서 왔어요. 할렐루야.
아멘.
엘리베이터 타고 아래층에서 올라왔지 않습니까? 또 거짓말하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내다보면서 뭐라고요? 네, 아래에서 왔어요. 그러니까 문을 걸고리를 걸고 살짝 내다보고 있어요. 그때 제가 그 여인을 향해서 나는 평내수문을 개척한 박영수 전도사.
제가 사모님 가정을 위해서 축복 기도를 했어요. 예수 이름의 권세가 섞여 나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내가 얘기하면 나를 말하게 하시는 분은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시고 그 말을 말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손을 넣어가지고 걸고를 걸고 이렇게 내다니까 손이 들어가 머리에 딱 얹었어요. 그리고 축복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이 아파트에서 귀한 우리 사모님 만났습니다. 사모님 가정이 이 아파트에서 제일 크게 부자되게 하시고 여기 자녀들이 한국을 빛내고 세계를 빛내는 귀한 가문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의 문을 열어주시고 이번 주일부터 우리 사모님 우리 평내성교회 나오셔서 하나님 크게 일꾼이 될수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간절히 기도하고 아멘. 그분도 아멘 그랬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다 문을 확 열어주더라고요. 잠깐 목사님 들어오세요. 거실로 가서 커피 딱 가지고 앉아 얘기했네. 그 집이 진주더라고, 경상남도. 그래가지고 중학교 때 비 오는 날 교회를 나가니까 아버지가 짝대기 들고 쫓아나왔다는 거예요. 다리 몽댕이를 어떻게 해버렸다고. 그때부터 안 단 게 오십이 년 동안 안 다니신 거예요. 그분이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에 보면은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사람은 다 믿더라.
아멘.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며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사람은 다 믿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분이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사람이요. 우리는 몰라. 그러나 성령께서 기도했더니 우리 발걸음이 그 아파트 맨 꼭대기 십오 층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아멘.
그분이 저희 교회를 나와서 지금 여전도의 회장님이셔요. 면영자 권사님이죠. 그 남편이 나와서 안수집사예요. 그 자녀가 와서 집사가 됩니다. 그 딸, 손녀딸이 나왔어요. 삼 대가 나오는 전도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쓰시는 거예요.
아멘.
내가 이거 잠깐 간증하고 있지만은 하나님은 여러분을 전도하는 사람으로 세울 수 있도록 이 간증을 듣게 하신 거예요.
아멘. 아멘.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박태상 선교사님도 전도자예요. 찬양 드릴 때 온 힘을 다 하시잖아요. 그게 보여. 할렐루야.
아멘.
찬양할 때 기름 부음이 임하시고 장로님이 기도할 때도 한 문이 열려지고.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우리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해야 되잖아요. 엉큼한 마음하고 다 내려놓고 다 내려놔야 돼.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는 잘나고 못난 거 없어. 다 죄인이었기 때문에 모든 것을 매일매일 회개하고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다윗처럼 합당한 사람이 되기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와 또 기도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이제 방문한 집에 들어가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미소를 지으세요. 생긋 웃으시면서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에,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복음을 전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이제, 이제 여기 열다섯 가지 그 하는 행동 요령이 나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긍정적으로 얘기를 해야 돼요. 부정적인 얘기를 하면 안 돼요.
아멘.
인상이 참 좋으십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인상이 참 좋으십니다.
인상이 참 좋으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성들은 매력 있다, 이쁘시다 그러면요 너무 좋아하시. 할렐루야. <laughs> 따라합시다. 매력이 있으시네요.
매력 있으시네요.
얼굴이 참 이쁘시네요.
얼굴이 참 예쁘시네요.
좀 쑥스럽죠, 그런 얘기 하기가. 근데 열 번 이상 삼십 번을 반복해서 해보세요. 그러면 나도 그렇게 되어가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아멘.
끝맺음을 할 때 육 번에 보면 끝맺음이 있어요. 끝맺음을 할 때 더 중요하거든요. 자, 우리가 이제 마지막 나올 때 그 가정의 이야기를 다 들었어. 좋은 일도 있고 어려운 일도 있을 거예요. 좋은 일은 더 잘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렵고 힘든 이야기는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가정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번 주일부터 꼭 나오십시오. 할렐루야.
아멘.
이번 주일부터 나오시라고 기도하세요. 어제도 음식점에 가서 평화동산 가서 어제 말씀 나오면서 음식점에 갔거든요. 그 주인을 불렀어요. 오셨어. 식사하시다가 그 자리에서 머리에 손 얹고 예수를 영접하고 자기 신상을 다 얘기하잖아요.
아멘.
자기 이름, 생년월일, 음력인 양력까지 다 나오죠. 핸드폰 번호, 주소까지. 지금은 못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나오십시오. 할렐루야.
아멘.
주일날 꼭 나오시기 바랍니다. 축복 기도를 해주고. 믿습니까?
아멘.
문자로 또 격려의 글을 올리는 거예요. 스물네 통에 그 우리 가족전도 양육교재에 나와 있습니다. 그 에이포 용지 한 장 정도 분량입니다. 그건 한 삼 분이면 읽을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하신다면 여러분 가정에 놀라운 축복의 문들이 열릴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그런데 앞을 보세요.
아멘.
앞면을 보세요. 노방전도 할 때 하는 이 훈련입니다. 자, 우리 영접기도 한번 읽어봅시다. 자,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핵심은 영접기도예요.
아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가정에 구원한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럼 원리를 딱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예.